이번 영상은 솔잎 리스 수세미 스티치 참고하는 영상입니다. 자, 먼저 도안대로 뜬 이렇게 뜨다만 바탕을 가지고 오시고요. 가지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가지에 어울리는 컬러를 정하셔서 호빵 둘레, 요 메인 바탕의 둘레에 한 2배 내지 3배 정도의 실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더 길게 준비하셔도 상관없어요. 가지는 요 바탕에 1단, 2단, 3단, 3단과 4단 사이에 모양이 자리 잡도록 해줄 예정입니다. 먼저 바늘을 1, 2, 3단, 3단 요 끝 라인에 맞춰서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통과시켜 줍니다. 자, 실을 모두 다 빼지 마시고요. 살짝 뒤에 실이 남겨진 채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자, 여기에서 오른쪽 여기 4단 끝부분 있지요? 4단 끝부분에 바로 옆은 아니고 대략 그냥 위치한 대각선 한 2코 정도, 2코나 3코 정도 지난 위치에다가 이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앞에서 뒤로 빼주세요. 자, 이때는 모든 실을 다 끝까지 빼지 마시고요. 이렇게 살짝 U자 모양이 되게끔 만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요 실을 왼손으로 잡고 요 3단 라인에 맞춰서 뒤에서 앞으로 다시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Y자 모양이 만들어지죠. 자, 이 모양을 반복을 해줄 거예요. 자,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넣지 않고 왼쪽으로 넣어 볼게요. 처음에 시작한 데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넣었으면 그 다음은 왼쪽으로 한번 넣어줄게요. 자, 실을 가지고 왔을 때 한 2코나 3코 혹은 저는 자연스러운 모습을 연출하기 위해서 자유롭게 스티치를 넣어줬습니다. 4코 정도, 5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한 4코 정도 위치에다가 4코 정도의 이 위치에다가 바늘을 넣어 볼게요. 이때는 앞에서 뒤로 이렇게 통과시킵니다. 자, 앞에서 뒤로 통과를 시켰을 때 실을 모두 다 끝까지 잡아당기지 마시고요. 이렇게 헐겁게 되어 있게 놔두세요. 자, 그 상태에서 내가 고정시켜줄 위치 모습을 잡아주고 여기 3단 요쯤에다 할 거다 이러면 이렇게 왼손으로 잡고요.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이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그럼 이런 모습이 나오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뒤에서 앞으로 통과할 때는 거의 3단 위치에다가, 3단 끝 위치에다 통과를 시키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넣어 볼게요. 왼쪽으로 나왔으니까. 자, 오른쪽 4단 끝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 주시고요. 자, 이때 모든 바늘 실을 끝까지 잡아당기지 마시고 이렇게 헐겁게 U자 모양을 만든 다음에, 자, 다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3단 위치 끝에다가 넣어주셔요. 넣어주셔서 이렇게 통과, 잡아당겨줍니다. 살짝씩 가지 모양이 연출되는 게 보이시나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넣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한 2단쯤 이렇게 가도 상관없습니다. 2단 여기 위에다가 앞에서 뒤로 통과. 그리고 끝까지 잡아당기지 말고 U자 모양을 만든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자, 이번엔 또 오른쪽으로 빼볼게요. 오른쪽 한 4단쯤에다가 이렇게 바늘 앞에서 뒤로 통과시켜 주시고요. 다 잡아당기지 말고 U자 모양 만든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통과할 때는 여기 3단 끝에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원하시는 모양대로 가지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통과하고 뒤에서 앞으로 할 때는 3단 라인 끝에 맞춰서 이렇게 통과. 자, 여기도 조금 좁게 해주려면 4단 끝에 맞춰주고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서 통과. 자, 왼쪽에다 바늘 넣고요. 왼쪽에 바늘 넣어주고 끝까지 당기지 말은 다음에 이렇게 U자 모양 나왔을 때 3단 끝에 라인 맞춰서 뒤에서 앞으로 통과.
당겨주시고요. 자, 거의 끝에까지 왔죠? 마지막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방향 넣어서 U자 모양 만들어 주시고 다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그래서 맨 처음 시작한 부분까지 왔으면 한 번 더 해주셔도 되고요. 그 위치에 바늘 넣어서 뺀 다음에 정리해 주셔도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잔가지 하나 더 만들어 줬어요. 자, 이렇게 가지 모양을 먼저 연출을 해줍니다. 자, 이제 솔잎 모양 연출을 해줄게요. 여기 뒤에는 어차피 안 보일 부분이라서 메인 실과 엉키지만 않게 잘 스티치를 해주셨으면 매듭 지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어서 솔잎 모양을 스티치해 줄 건데요. 솔잎 모양 스티치를 할 때에는 필요한 도구가 있습니다. 우선 돗바늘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그리고 일정한 굵기에 이런 뭐 연필, 색연필 혹은 조금 더 굵은 뭔가 원기둥 같은 이런 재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볼펜, 연필 어느 거나 다 무방하고요. 무관하고요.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돼요. 먼저 메인 컬러, 솔잎을 만들어줄 메인 컬러를 돗바늘에 연결을 하셔서 시작을 해볼게요. 솔잎의 위치는 도안에 표시를 따로 해두기는 했지만 원하는 위치에 넣으시면 되고요. 저도 지금 이렇게 샘플을 만들면서 두 개가 다 모두 달라요. 우선 가장 먼저 메인 컬러, 제가 분위기를 연출하고자 하는 메인 컬러를 크게 먼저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가지가 조금 느슨하게 된 이 부분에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솔잎의 위치도 자유롭지만 저는 요렇게 우리가 지금 뒤로 넘어가는 요 메인 바탕의 호빵 옆면까지 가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자, 먼저 제일 끝에 라인 한번 맞춰 볼게요. 여기는 지금 한 5단 끝부분이거든요. 자, 뒤에서 앞으로 실을 통과시켜 줍니다. 이때 실 길이는 조금 여유 있게 빼주세요.
그리고 저는 좀 더 굵게 만들 거기 때문에 조금 두꺼운 요런 깍지를 대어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반복을 할 거예요. 자, 뒤에서 앞으로 뺐죠. 그러면 앞에서 다시 뒤로 찔러 넣습니다. 더 두꺼운 봉을 사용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끝까지 너무 잡아당기지 마시고요. 뒤에서 앞으로, 앞에서 뒤로 실을 두 겹을 잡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조금 더 그러면 짱짱하게 단단하게 분위기가 연출이 됩니다. 이렇게 반복을 해서 10번 이상, 10회 정도 이상을 이렇게 앞뒤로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 살짝 느슨하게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잡아당기지 마세요. 감는 횟수를 몇 번 하느냐에 따라서 솔잎의 사이즈라든가 그다음에 두께감 이런 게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살짝 느슨하게 지금 실을 준비한 만큼 한 10회 이상 감아주고 있어요. 자, 이 정도 감았고요. 이제 처음처럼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빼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요 실을 모두 통과시켜 줄게요. 밑에서 위로 이렇게 모두 통과시켜 주세요. 통과시켜 주시고요. 우리가 사용한 요 막대기 연필은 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뺀 후에 위로 올라간 요 실을 그대로 끌어내려 주세요. 끌어내려서 여기 가지를 감싸면서, 안 감싸도 되고요. 저는 가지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가지 요 뒷부분, 밑에 부분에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솔잎 하나가 완성이에요. 요 뒷부분은 어차피 가려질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매듭지어서 실을 잘라버립니다.
자, 이렇게 저는 골드 베이지 컬러로 만들어줬어요. 자, 이 옆에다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를 해볼게요. 저는 메인을 먼저 하고 같은 컬러로 완전 대칭보다는 살짝 비대칭의 느낌을 주는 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 저라면 여기 하나, 여기 왼쪽 밑에쯤 하나 크게 해주고 여기 작게 같은 컬러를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조금 더 잘 보일 수 있는 다른 컬러로 한번 작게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컬러를 가지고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하는 위치와 끝내는 위치에 따라서 솔잎의 방향과 크기, 모양이 모두 결정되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뒤에서 앞으로 실을 통과시킵니다. 여유있게 하는 게 좋겠죠? 자, 이번에는 색연필을 넣어줄게요. 색연필을 대고 색연필을 감싸듯이 뒤로 넣어주세요. 뒤에서 앞으로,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이 작업을 반복해 줍니다.
마지막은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돗바늘이 보이게 빼준 상태에서 마지막 멈춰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돗바늘을 요 펜 사이로, 실 사이로 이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아래에서 위로 통과시켜 주세요. 통과시킨 후에 연필을 살짝 빼고 통과시킨 요 아이를 그대로 잡아당깁니다. 통과시킨 아이를 그대로 잡아당겨서 여기 가지 뒤로 저는 찝어줄게요. 앞에서 뒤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그래서 뒤에서 묶어서 마무리 해주세요. 솔잎을 조금 크게 하실 때에는 두 겹으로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작게 할 때에는 한 겹으로 조금 얇게 야들야들하게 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솔잎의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원하는 위치에 너무 대칭보다는 또 너무 많은 것보다는 적절히 이렇게 배치하는 게 포인트고요. 마치 그림을 그리듯이 자연물 그대로를 보듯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Big, small, big 중간, 스몰 이렇게 적당히 배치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스티치를 하고 나머지 호빵을 다 바탕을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스티치를 모두 만들어주고 마무리까지 다 한 상태이고요. 참고하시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에 했던 한 겹, 한 겹으로 요 메인 컬러를 넣어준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메인 컬러지만 제가 두 겹을 이용해서 했습니다. 두 겹으로 할 경우에는 조금 더 빠르게 스티치 모양이 연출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크기도 더 크게 연출이 되기도 하고요. 조금 더 빵빵하게 짱짱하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컬러, 그리고 두 번째로 정한 컬러, 그리고 약간 이제 아이보리나 약간 연한 옐로우 같은 걸로 이렇게 중간중간 어우러지게 전체적인 색감이 깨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스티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크게, 작게, 크게, 작게, 더 작게 이런 식으로 너무 대칭보다는 살짝 비대칭으로 자연스럽게 연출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게 제 도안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잘 안 보이지만 아이보리로 다 넣어져 있고요. 이렇게 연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